예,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석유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이겁니다. <laughs> 예, 빙고판 티켓 102개를 준비했는데 102개를 까서 빙고판을 다 채울 수 있는지 한번 오늘 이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02개 까는데 시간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느리게 느리게 까면 재미가 없으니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예, 16번, 17번, 19번, 계속 중복만 뜨고 있는 것 같은데 18번, 오케이, 새로운 거 떴고, 11번, 5번. 과연 다 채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다 안 채울 수 있어도 노가다 해가지고 채워야 되겠죠. 15번, 22번. 아, 일단 한 줄 완성했고요. 하나 더. 23번, 5번, 깨끗해님 어서 오시고, 10번. 이렇게 생방송에 놀러오시면 인사도 다 해드리고 저랑 얘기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번, 11번. 오케이. 빙고 소리가 다, 빙고 소리 좀 크다고 하는 것 같은데 빙고 소리 좀 줄일게요. 오케이, 빙고 소리 좀 줄이고, 13번, 오케이, 22번, 9번, 오케이, 한 줄 더 완성. 13번, 계속 중복되는 게 뜨는 것 같은데 23번, 24번, 오케이, 새로운 거 떴습니다. 9번, 25번, 12번, 3번, 8번, 4번, 21번 남았거든요. 25번, 12번 뜨도록 15번, 25번, 12번부터 띄우자. 화면에 안 보이니까. 7번, 77개 남았습니다. 4번, 오케이, 한 줄 더 완성. 5개 남고요. 22번, 25번, 12번 떠라 제발. 8번, 10번, 네, 4개 남았어요. 6번, 22번, 25번, 12번 왜 이렇게 안 뜨지? 23번, 15번. 아, 계속 중복되는데 못 채우는 거 아니야? 20번, 9번, 25번, 12번 제발 하나라도 뜨자. 22번, 제발. 나중에 선택 뽑기도 안 된단 말이야. 4개면 지금 80개도 안 되는데. 11번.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14번, 63개 남았고요. 1번, 20번, 20, 아, 제발 25번, 12번. 아무거나 16번. 아씨, 모니터, 씨. 모니터, 씨. 25번, 12번, 제발. 3번. 오케이, 한 줄 완성. 3개 남았고요. 16번, 16번, 8번, 15번. 제발. 6번, 25번, 15번 하나만 떠라. 25번, 12번, 7번, 10번, 12번. 오케이, 한 줄 떴고요. 나머지 38개 남았습니다. 22번. 야, 좆됐다. 20개 남았다. 안 될 것 같은데, 20개도. 23번. 제발. 제발. 13번. 7번. 21번. 오케이, 13개. 13개 남았다. 아, 제발. 13개 안에 25번이 뜰까, 얘들아? 25번 안에, 아, 13개 안에 25번이 뜰까? 하나 남았는데. 과연 뜰까? 아, 진짜 개도박인데. 25번. 일단 가보자. What the fuck? 와, 씨발! 와, 지렸다. 와, 씨발, 지렸다. 운영자 보고 있나봐, 내 방송. <laughs> 와, 개씨 지렸다, 이거. 넥슨 운영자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와, 102개를 준비했는데, 90개를 쓰고, 12개만, 아, 12개 남기고, 90개를 쓰고, 빙고판 완성했고요. 블래스트라는 맵을 되게 재밌게, 신맵에서 되게 꿀을 많이 빨았는데, 102개 먹는데 되게 힘들었고, 출장도 많이 가가지고, 클랜들한테 많이 부탁도 해서 되게 미안한데, 이렇게 102개로
S2 매건님 추천 감사합니다.
꽉 채우는, 빙고판 꽉 채우는 컨텐츠 한번 해봤습니다. 예, 다음 영상부터는 좀 더 재밌고 즐겁고 사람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겨찾기는요.
예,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